내 이름을, 아, 그럴까? 그럼 내 이름을 해석할게. 최장훈. 최가 뭐냐? 최가 천식에 있나요? 이, 있는 말인데 변형이 많이 됐어. 최가 뭐냐? 네가 최를 어때 많이 쓰냐? 최고! 할 때 가장 최자 있죠? 어, 그거야. 최, 초. 우리가 어떻게 초능력 할 때 초를 써. 우리나라 말 다 해서 초가 뭐냐? 초, 초자연적, 초능력, 초, 뭐 이게, 어, 뭐, 초인, 뭐 이럴 때 초를 쓰죠. 굉장히 뛰어난 사람한테 초를 써. 그죠? 초가 이 뜻이야. 굉장히 뛰어난 초능력. 우리나라 말 다 해서 초능력, 초인. 그때 초야. 초가 그 뜻이야. 그럼 옛날에 초나라 할까 있었는데, 저 초나라도 그때 거야. 초나라가 그런 뜻이야. 최고, 최고라는 뜻이야. 초적인 나라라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저기 그 남만 지역을 다 통일해서 여기서 어떻게 죠? 저기 어디야? 저기 초적인 국가다. <laughs> 초적인 그 이게 초란 뜻이야. 그죠? 근데 나중에 어떠면 초보다도 초능력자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나와. 뛰어난, 나 엄청난 사람이 나와. 법식을 움직이고 어때? 쉽게 슈퍼맨을 뛰어넘는 게, 슈퍼맨이 뭐냐? 초인이야. 초인이야. 슈퍼맨은 초인이야. 근데 이걸 뛰어넘는 사람이 나와. 어, 그런 사람은 뭐냐? 최고 고수라고 해. 최고라고 해. 최고. 최고라고 해. 초, 초보다도 더 인기가 최야. 그래서 하, 더 발음을 세게 해가지고 초, 초보다도 발음이 센 게 최야. 최야, 최. 최가 그 뜻이야. 원래. 가장 최자야. 이게 초보다도 더 위야. 왕보다도 더 이게 위를 갖다 황으로 해서 이게 더 발음을 세게 해서 황이라고 해. 왕보다도 황. 그죠? 어, 초보다도 초능력, 초인보다도 더 위가 최야. 최야, 최야. 아, 이게 최가 그 뜻이야, 원래. 초보다도 더 한 단계 위를 갖다 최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최를 쓸 때 최고, 가장 최자. 최를 쓰면 뭐 이제 최고, 최신형, 뭔가 굉장히 뛰어난 거를 갖다가 표현을 할 때 최를 많이 써. 최신형, 최고. 가장 최자, 가장 최자. 그럼 한문 가장자, 한문 가장자는 중국에서 그게 만들어진 거야. 이상하게 만들어진 거야. <laughs> 최가 그 뜻이야. 내 성이 최야. 최가 그 뜻이야. 번잡할 수 있는 그, 저기, 그 다다를 수 없는 그 경지를 갖다가 최고 고수라고 해. 최고 고수. 고수 중에서 최고 고수란 말이야. 사자성어야. 최고 고수.
고는 뭐냐? 높을 고자야. 높을 고자, 높을 고자. 아, 옛고자는 안 쓰네. 옛고자로 써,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 높을 고자인데 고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 옛날 사람이다 해서 높을 고자고 옛고자를 같이 이렇게 써서 이게 언어가 변형이 된 거야. 원래 높을 고자야. 우리가 고가 고도가 높다. 고는 높을 고자야. 그러면 최, 최고라는 말 써. 범잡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경지를 최고의 경지라고 해요. 이게 최가 그 뜻이야. 원래 우리나라 말에 다 이게 다 이게 묻어 있어. 그게 원래 그 언어가 우주 언어가 이게 최야, 최가 그 뜻이야. 내 성이 그 저거야. 근데 밑에 내려가지고 신선선자에다가 저기 임금주자가 합성된 글자. 이거는 이제 여기 학예에서 만들어진 거야. 이번 학예에서. <laughs> 자꾸 자꾸 찍어달라고 왔다 갔다 하네.